열등감이 깨어날 때마다 넌 열아홉에 내가 너무나 그리워져. 어때요? <laughs> 좀 대중, 대중, <laughs> 뭐라, 뭐라 하지? 귀, 귀가 편하지 않습니까? <laughs> 예, 이제 좀 귀가 편하죠? 어, 좋아요? <laughs> 초반에 뭔가 평소보다 하이 텐션이었어요? 아, 후반에 다시 내려갔죠. 초반에 그 감정이 좀 덜 잡혔다가 중반에 좀 내리려고 내렸는데, 어. 그래도 중반에 좀 내린다고 내렸어요. 좀 하이 텐션이 돼버렸네. 근데 이런 대중가요스러운 노래들도 좋아. 애초에 근데 내가 제일 잘하는 것 같아. 아니, 내가 제일, 그 내가 제일 잘한다는 게, 그, 그니까, 제가, 제가 잘하는, 아, 뭐라, <laughs> 아, 말을 이상하게, <laughs> 아니, 말을 왜 이렇게 이상하게 해. 지금, 어. 아, 그게 아니라 제가 할 수 있는 것 중에 제일 잘한다고요. 대중적인 거를. 네. <laughs> 제, 제가 할 수 있는 것 중에 제일 잘한다. 뭔 말인지 알죠? 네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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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아니야! 아니, 그거 아니야! 무슨, 내가 할 수 있는 것 중에 제일 잘한다고. 그거 아니야. <laughs> 그거 아니잖아. 내가 미안해. 잘못했어. 아니, 아니야. 제, 죄송해요. 잘못했어요. <laughs> 아, 죄송. 아, 그거 아니에요. 잘못했어요. 잘못했어요. 다 듣고 싶은 것만 듣는 거 봐. 어이없어. 클립 들어가자고요? 절, 절대, 절대 삭제. 절대 삭제. 불행도 해줄까? 부, 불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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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행.